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서울 강동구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2025년형 카니발입니다. 금일 시공은 신형 카니발 차량에 풋센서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순정 전동 트렁크가 설치되어 있지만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트렁크 열고 닫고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 발 sensing으로 트렁크 열고 닫고 해줄 수 있는 장치가 풋센서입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풋센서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강서구 방문 2025년형 카니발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풋센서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으로도 닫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버튼 눌러서 트렁크를 닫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거운 짐을 들고 내릴 때 두 손이 자유롭지 않을 때는 이 버튼을 누르거나 위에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트렁크 닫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풋센서 장착으로 해서 이렇게 발 sensing으로 열고 닫고 하실 수 있게끔 만드는 장치가 풋센서입니다. 자, 그럼 풋센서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뵙겠습니다. 서울 강동구 방문 2025년 카니발 차량의 풋센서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습니다. 자, 기존에 전동 트렁크 기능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안쪽에서 짐을 꺼내고 트렁크를 닫을 때는 스마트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sensing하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으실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트렁크 열 때도 스마트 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sensing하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는 이 버튼 눌러서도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풋센서 시공하시고 트렁크 편하게 열고 닫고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